아빠 은하랑 목욕, 어, 엄마랑 은하랑 목욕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, 벌레가 나타난 거야. 그래가지고 은하가 엄마, 엄마 안아주세요 이렇게 울었어. 근데 엄마가 아니야, 손 꼭 잡고 있으면 하나도 안 무서워. 근데 내가 또 울었어. 엄마, 엄마 안아주세요. 아니야, 손 너무 꼭 잡고 있으면 안 무서워. 그래가지고 어, 벌레가 갑자기 엄마가 싸우기로 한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벌레가 갑자기 움직인 거야.
응, 그래서?
그래서 아빠가 와서 벌레를 콩 잡고 어, 어, 변기통에 넣고, 그리고 아빠가 물 안 내린 거야. 그래가지고 은하가 어, 아빠 물 내려요 이렇게 얘기했어.
그래서 물 쑥 내렸어요? 아유, 그랬구나.
그래가지고 아빠가 은하를 꼭 안아줬.
아유, 끝이에요?
네, 끝이에요.
요 앞으로 와봐. 강아지, 너 얼굴 좀 보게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아이, 가만히 좀 있어봐. 오지 말고. 에이. <laughs> 머리가 왜 그래요? 파마했어요? 꼭 푸들 같아요. 오지 마요. <laughs> 가서 치카치카하고 와.
조심.
오, 언니 같은데. 은하, 입에 물고 있는 게 뭐야?
칫솔.
칫솔. 칫솔 물고서 지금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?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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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라. 아.
아빠, 이거 아까 내가 보냈잖아. 이거 다 감이야. 알겠지? 홍시 아니야. 감. 감이나 홍시나 모르겠어. 그 어쨌든 끊어. 유유유유유유유유. 사라지. 유유유유.
그게 뭐야?
유유유유가 너무 기쁩니다. 아빠 감사합니다. 아빠 오늘 수영 진짜 재밌었어. 아빠도 한 번만 봐줘. 나 벌써 평영이야. 한 번 배웠는데 평영이야. 아빠 착장해. 내일 빨리 와. 끊어. 짠짠짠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앙당한 노려봐. 앙당한 노려봐. 으냐 으냐.